야스오의 자세. 괜히 열로 올거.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서툰 표현이 쑥스러워서 괜히 쓰다지.
돼 있네. Hi. 아, 손톱 부러졌다. 짜오야. 짜오야, 나 손톱 부러져 있다. 이거 아니잖아. 근데 이 새끼 돌았나 하면서 빼주고.
싸우면 해도 질리질 않는다.
병신 저만 뺐죠 이러면. 아, 손톱! 오케이. 새끼 봐라. 니 텔포도 아닌데. 저 땡기다 그냥. See you again. 그따구로 게임할 거면 하지 마라 그냥. 씨발 짜증나네. 아, 뭐하냐 이거? 어이가 없네. 그냥 싸워도 이긴다 이거. 그냥 냅다 독사 같네 이거. 왜 독사 같지? 그냥 싸워도 이긴다 이거. 짜오 여기 포탑 부쉈다.
싸우면 해도 질리질 않는다.
바로 병신 새끼 컷. 이 웨이브 못 참지. 1060원 개달달하고. 아 씨발 그냥 도망갈걸. 아니 저 벽 넘으려다가. 에이 씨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나?
번 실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세 명 잡았다. 유미랑 야스오 개잘 맞는데? 이걸 쳐? 야, 다 죽자 너네들 그러면. 야, 웃어 그냥. 일로 와라 일로. 나이스. 진은 죽었고 알아서. 진아 잘가. 잘 가고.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Q를 찍었네? W 찍은 줄 알았노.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좀 맛없네 이러면. 그래서 천천히 해볼까요?
아직 죽기 이르다. 그냥 기억할 순 없는.
풀이 있기 때문에 깝이다. 레벨업.
처치했습니다.
풀이 있어가지고 존나 풀 개쬐는데 풀 존나게 쬐네 쟤도. 아니 다리우스에 뭐 어쩌자고. 야, 이거는 다리가 너무 못했네.
싸움은 해도 해도 질리질 않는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빨리 달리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맞딜해도 이기지. 몰락 나와가지고. 잘 끌었어.
전장의 지배자.
잘 끌었다. 뭐, 궁, 뭐, 씨발, 한 3대 먼저 맞아주고 시작해줄까? 너 몰락 나와서 니 못 이길 텐데. 아니, 3대 맞아주면 질 수도 있겠다. <laughs> 씨발. 씨발. 와, 궁 1초, 씨발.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데, 이거. 그럼 니가 죽어, 이 개새끼야, 그러면은.
끝나지 않았어.
니가 죽어, 이년아. 뺑뺑 찍지 마라. 다 이긴다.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되냐? 야스오의 자세. 그인이 열로 올거, 그렇지.
죽는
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씨발, 이게! 플래시 족같네.
무겁고
전설의 출현.
뭐하세요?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
씨발, 존나 아쉽다. Q가 존나 다 빗나갔다. 아, 너무 빗나갔는데, Q가.
실추된
뭔데, 이거 돌았나? 돌은 거 같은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직 죽기 이르.
대장군 1레벨만 잡으면 끝나잖아. 어, 씨발, 못 잡았네. 내가 잡힐 것 같은데? 와, 와요, 나이스. 빼자, 빼자, 빼자. 세나 개벌레 짓 했는데. 홀리 쉣. 이게 없네.
바로 먹자. 내가 거슬리게 해줄게. 안 되잖아 너네들. 씨발 좆됐다. 된다 이거.
제압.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다리우스한테 다시 개쓰레기한테 이걸 부활 줬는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개이득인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개쓰레기한테 부활은 너무 이득이고요.
더블 킬.
잡아주나? 나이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오호, 징크스 뭐 자신 있나 보네. 밀게 그냥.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렐리아 자신 있나 보네. 징크스 자신 있... 아, 오케이. 자신 있나 보네. 나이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